안녕하세요. 즐거운 초등영어의 지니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어떤 이야기 좀 드리려고 하냐면요. 2학기가 이제 시작됐어요. 이제 벌써 날씨가 꽤 선선해졌거든요. 본격적으로 이제 2학기가 시작이 되면은 여러분들이 보통은 이제 1학기에서 2학기 넘어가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잖아요. 그런데 2학기가 되면 좀 긴장하는 그런 학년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학교 급이 바뀌는 학년들이죠. 그래서 이제 예비 초1, 이제 미취학에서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는 부모님들, 그 다음에 이제 6학년에서 드디어 초등학교를 벗어나서 중학교로 입학하는 우리 학교 급이 이렇게 변경이 되는 고학년들이 좀 긴장을 어머님들이 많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때 우리가 예비 초등, 예비 초1 학생들을 위해서 어떤 영어 가이드가 좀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예비 중등을 위해서 어떤 가이드가 필요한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먼저 예비 초등을 좀 이야기를 드리고요. 예비 중등은 제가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예비 초등, 아예 초등학교 생활에 전혀 감이 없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물론 첫째가 있어서 이제 둘째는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요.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가이드를 드릴 텐데, 우리 영유 나온 친구들은 아무래도 여러 군데 물어볼 곳도 있고, 그 다음에 영유 이후에 연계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도움 받으실 곳이 많기 때문에요. 우리 도움 받기 어려운 처음 영어 시작하는 아이들을 위한 영상이라고 생각하시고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첫 번째입니다. 우리 대부분의 아이들이 영어를 처음 이제 접하는 시기가요. 어린이집에서 누리과정 속에 들어있는 약간 이렇게 노래나 율동으로 접하는 그런 영어를 좀 접했을 거고요. 그 이후에 이제 초등 시기가 되면 우리가 보통 학령기라고 부르죠. 학령기로 넘어서면서 영어를 학습으로 이제 좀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그런 연령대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아직도 여러분, 초등학교에서는 3학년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요. 아직 우리 초등 1, 2학년들의 영어는 학습보다는 습득에 가까운 활동을 좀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도와주실 때는요, 반드시 제가 습관 항상 중요시 이야기하잖아요. 특히나 우리 초등 1학년 때 드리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남은 2학기 요 6개월 동안 아이들을 위해서 좀 준비를 해주시는데요. 여러 가지 아이들한테 소리 노출을 가장, 저는 1번으로 꼽고 있어요. 그래서 초등 1, 2학년 시기에는요, 귀를 더 많이 자극시켜주는 그런 활동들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머님들 바쁘시잖아요. 바쁘시니까 일단 많이 틀어주세요. 저는 영상 시청을 너무 많이 하는 것은 아이에 따라서 조금 과몰입이 될 수 있는 경우도 있고 아이들 연령이 좀 낮기 때문에 스스로 통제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노래 위주로 좀 추천을 드리는데요. 노래를 활용을 하실 때요. 이게 습관이랑 연관이 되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보통 그때 되면은 생활 습관을 익히는 것에 초점을 많이 맞춥니다. 학교에 가서도요, 단체 생활을 하다 보면 그런 것들이 많거든요. 그 생활 습관에 맞는 그런 동요들이 있어요. 영어로 나오는 동요들이 있어요. 아침 식사할 때 또는 이제 양치할 때, 등교할 때 등, 또 잠자기 전 여러 가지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는 그런 노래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동요를 좀 활용을 하셔라 라는 이야기를 첫 번째로 드립니다. 그래서 그걸로 귀를 많이 열어주셔야 돼요. 우리 초등 1, 2학년들은요, 아직까지는 우리 습득이라는 개념으로 좀 접근해 주시는 것이 훨씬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물론 습득으로 접근을 하지만요, 우리 초등 전에 미취학일 때 아이들이 가장 많이 접했던 노래 중에 하나가요, 알파벳 송일 거예요. 알파벳 송을 A, B, C, D 이렇게 노래로는 많이 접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알파벳 26글자에 대한 인지, 개별 이제 문자와 소리를 적절하게 연결해주는 그 인지 활동을 시작해줘야 되는 연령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알파벳 26개는 아이들이 알파벳 노래를 부르니까 다 알아요 라고 생각하시지만 우리가 3학년, 초등 3학년부터 파닉스를 학교에서 배우지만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이미 조금 알고 가는 것이 좋다. 왜냐면 우리 한글도 학교에서 배워요 라고 하지만 조금 한글을 알고 가면 편한 것처럼 파닉스도 초등 1, 2 때 조금 준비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과하게 이 시기에는 단어를 암기하거나 그럴 수 있는 역량이 아이들이 아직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어 암기라든지 어떤 학습적인 것들을 많이 로드가 걸리게 해주시지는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파닉스 26개의 알파벳 글자와 그다음에 소리를 적절하게 잘 연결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알파벳 B는 아는데 이게 B 소리가 나는지 잘 모른다거나 대표 음가로 알파벳 G가 G 소리가 나는지 잘 모른다거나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리고 B랑 D 소문자를 헷갈린다거나 또는 Q랑 P 이렇게 헷갈린다거나 이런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잡아주시는 시기예요. 왜냐면 우리 초등을 입학을 하면 한글로 이제 한글 쓰기 시작하잖아요. 그때 좀 중요한 게 운필력이거든요. 그 운필력 연습할 때 요 시기에 같이 알파벳 26글자를 해결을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이때 26개를 할 때 정확하게 음가를 인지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또 하나 추가로 해주시면 좋은 게요. 자음과 모음을 좀 구분하는 거예요. 이 자음과 모음을 미리 좀 구분을 해놓고 여기에 모음이 5개야.
아, 아, 이, 아, 어 이렇게 5개의 단모음 소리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인지를 시켜주시면 나중에 파닉스를 할 때요, 블렌딩 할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크, 아, 츠 소리를 합칠 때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알파벳 26개 연습할 때 그때 같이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애가 알파벳 소리는 다 알아요. 노래는 다 부를 줄 알아요. 다 아는 것 같아요. 알파벳 뗐어요. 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그거 좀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요, 영어 학원을 가장 많이 시작하시는 때가 초등학교 1학년이에요. 초1 때 많이 시작하시고, 요 시기를 놓치시고 나면은 보통 다시 이제 초3에 또 시작을 하시거든요. 초1에 시작을 하실 때 많은 분들이 좀 실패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냐면 이게 사실 영어를 좀 학습시키겠다라는 목적으로 보내시는 어머님들도 계시지만 또 반면에 약간의 돌봄의 기능을 위해서 보내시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영어를 그 시간에 영어 학원에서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거나 또는 선생님이 매일매일 와가지고 뭔가 매일매일 수행을 하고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주거나 숙제를 내주거나 이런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학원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조금 과부하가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영어에 대해서 좀 안 좋은 그런 감정을 가지게 되는 시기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초1 때 정말 학원 선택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앞에 두 가지를 잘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요, 아직까지는 습득의 시기예요. 그래서 학원을 고르실 때요, 아이와 좀 소리나 그 다음에 활동, 율동으로 조금 이끌어 주시면서 수업 시간에 대부분을 조금 할애해 주시는 그런 학원이 좋고요. 그 다음에 과하게 단어를 외우거나 이런 것보다는 파닉스를 좀 천천히 아이가 습득할 수 있는 속도대로 나가주는 그런 학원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파닉스를 너무 길게 하는 거는 저는 추천드리진 않지만 한 6개월에서 8개월 정도, 초등학교 1학년 8세를 기준으로 한다라고 하면은 6개월 정도면 대부분은 인지를 잘 하거든요. 하지만 파닉스가 끝났다고 해서 아이가 유창하게 읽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유창하게 조금 문장에서 문단 단위로까지 읽는 데까지는 1년 정도를 잡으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 초1에는 조금 마음 편하게 가지시고요. 어머님들이 학원 선택하실 때 아이가 학원을 거부하지 않게끔 즐겁고 재미있는 학원으로 원장 선생님 마인드 잘 보시고 꼭 대형학원 아니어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잘 찾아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초등학교 입학 앞두시고 여러 가지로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그 중에서 영어는 좀 이렇게 가이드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제가 오늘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요, 제가 중등, 예비 중등들 어떻게 하면 좋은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